엄마 낚싯대 사주세요.
아, 먹고 가버려.
뻥이야, 아빠. 아빠
네.
Come and fly away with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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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and fly away with me.
하민아, 하민이 오늘 몇 마리 잡을 거야?
나 5마리.
5마리.
5마리 넣어줘.
어?
5마리 넣어줘.
5마리도 어렵지? 와.
근데 3마리.
진짜. 물속 깊이가 20m야? 26m래.
자, 여기는
아니, 가만히 있어, 하민아.
왜 가만히 있어?
응. 자, 이거를
그래.
미끼를 해야 되겠지. 물고기 밥.
미끼.
아직 없어. 여기서 어른들이 하나씩 하민이 미끼에 여기 꽂을 거야, 그치? 과연 하민이 오늘 5마리를 잡을 수 있을까?
나 5마리 말고 2마리.
2마리? 왜 갑자기 약해졌어?
아니, 나 아무 말.
어?
나 못 말해서.
뭐라고?
나는 그냥 밥은, 그냥 평소대로 그냥 잡을래.
평소대로 낚시한 적이 없잖아. 일단 많이 잡아보자.
좀.
과연 아빠랑 하민이랑 낚시 대결 누가 이길까요?
맛있다.
아들, 잡아. 오.
Journeys we are meant to take. Something at the edge of space, calling us to fly away. Don't you be afraid, everything will
물고기.
뭐라고 하민아?
물고기가 미끼만 먹고 가.
물고기 미끼는 하민이. 그렇지. 아빠 건 아직 그대로 미끼가 있는데. 우리 하만이 미끼를 어떤 물고기가 도대체 먹고 간 걸까? 하민아, 낚시는 참 어려운 거다, 맞지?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되고. 하민이 목표를 수정해야 될 것 같은데? 5마리에서 몇 마리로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하민아, 우리 이렇게 할까? 많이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가 큰 물고기를 잡는지 대결을 할까? 물고기 마리는 상관없고, 몇 마리 잡는 건 상관없고, 오케이? 누가 제일 큰 물고기를 잡는다 하고 대결하는 거다.
Something's gonna bring the change. Journeys we are meant to take.
다 풀렸다.
Something at the edge of space, calling us to fly away.
오케이.
다 샀어?
Come and fly With me.
잡았다.
Come and fly
아, 또 잡혔어!
Come and fly away
Nice! 잡았다!
어.
아빠 잡았어.
with me.
하민이도 지금 올라오고 있어, 지금.
Come and fly
뭔가 묵직해, 묵직해.
Come and fly away with me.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하민이 잡았다!
우와, 나 잡았다!
Don't you be afraid,
물고기 나 잡았다!
하민아, 뭐? 드디어 하민이.
아빠, 근데 저 물고기, 내 물고기 어디다 보관해?
어? 어. 일단 저기 있다가 나중에 보관할 거야.
왜?
자, 기다리자.
아, 구워 먹어야지, 먹어야지.
구워 먹는다고 벌써. 두 번이나 잡다니. 이거 아빠가 지겠는데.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우와.
잡았다!
와, 이번 더 큰 거다.
더 큰 거다, 저기! 예!
Nice.
나 두 마리 잡았다! 아빠가 이거 죽이고.
그러게 말이야.
이거 내가 더 크고! 아빠 물고기 조그만한 거야.
Something's gonna bring the change. Journeys we are meant to take. Something at the edge of space, calling us to fly away. Don't you be afraid, everything will change. You and I, jumping off the edge. They say dreamers never die.
사랑하는
멀리 날아가네.
할아버지 아원두막에 남의 이거만에
할아버지 원두막에 이거가 곰다리 잡으러 짧은 다가서니.
다리야 잘
가마, 가마, 가마. 계속 가마. 오, 왔다, 왔다. 다금바리.
오, 오케이.
애기 다금바리.
애기 닭 마리다.
우와.
애기 닭 마리.
하면 빨리 잡아야지, 물고기. 오, 아미니. 벌써 몇 마리째야?
나 세 마리째.
<laughs> 어, 잡았다. 또 잡았다.
어, 잡았다 또! 잡았다 또! 네 마리.
하민이 다 잡네.
네 마리 잡았다.
와, 하민아, 보자.
예! 하민이 작품들.
형아, 저거 갈색 물고기 잡았다. 그거 내가 잡은 거야, 저 갈색.
저 갈색이 뭐지?
어, 이거.
다?
나 이러다가 진짜 5마리 잡겠는데.
그러게 말이야.
물고기가 5마리 이게.
이제 배하겸 선수가 나타났습니다. 아직까지 몇 마리 잡았지, 하겸아?
나?
어.
빵가리.
아이고. 아우. 이럴 수가. 오!
와!
오! 하겸이도 잡았다. 드디어 배하겸 한 마리 완성.
이거 메기야, 뭐야?
고기.
뭐야, 그거.
하겸아, 아빠 보고 이거 사진 찍어보자.
근데 너무 작게 너무 어려워.
아빠 보고, 예!
아, 웃길 수도 있어.
우와! 하겸이 벌써 두 마리. 우와, 진짜 크다. 사진, 아니, 여기 잡아, 옳지.
와! 진짜 크다!
아빠 보고 잡았고, 하겸 아빠 보고, 사진, 나이스. 이야. 지금 몇 마리 잡은 거야?
나 세 마리.
세 마리 큰 거 잡은 거야.
적당해.
오늘 하민이 몇 마리 잡은 거야?
나 4마리.
네 마리를 잡았어?
목포가 4마리.
잠깐만. 아침에 5마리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
아니야! 5마리, 5마리 이상은 안 잡은다 했어. 아빠, 우리 둘 승리.
야, 하민아. 낚시 대성공! 나이스.
아빠, 우리 둘 승리.
아.